어, 보고하려는 게 아니라 앞에 계시는데 그 앞에서 얘기하는 게 좀 그래서 그런데 이야기하겠습니다. 당시 이십이 시 오십삼 분에는 어, 조태호 원장 그 공관으로 들어가서 조태용 원장이 있나 없나를 확인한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운전원이나 수행팀에 연락을 하기 위해서 연락 조치를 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그때 보안폰이 울렸습니다. 어, 받지라고 하면서 그 비상계엄 방송을 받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받지 그러셨고, 어, 어, 다 싹 잡아들여서 이번에 싹 다 정리해라 라는 말씀과, 어, 국정원에도 지금 주시겠다는 건지 나중에 주겠다는 부분의 시점은 없지만 대공수사권을 지원해 주겠다는 내용, 그리고, 어, 방첩사를 지원해라. 단순하게 방첩사를 지원하는 게 아니라 인원이나 예산이나 어떤 무조건 방첩사를 지원하라고 강하게 말씀하셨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.